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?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할렐루야. 좋은 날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는 가난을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성장하고 보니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요즘 부모님, 어, 부모된 분들이 가장 큰 관심이 자녀 교육이지요. 자녀 교육을 위하여 소중한 물질뿐 아니라 시간을 사용하는데요. 교육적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이유는 교육이란 결국 교육 학습자 스스로가 관심사를 발견하고 학습하여 그 분야의 지식을 축적함으로 전문가가 되는 과정이지요. 그러니까 자기 주도형 학습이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성공적인 자녀 교육의 핵심이건만 오늘날 부모들은 아이들을 학원이나 과외 선생님에게 오랫동안 맡겨두면 그것이 자녀들의 미래를 책임져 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틀린 거지요. 그런 면에서 보면 가난한 어린 시절 아이들 스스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실패도 경험하면서 보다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시절이 교육적 측면에서 보면 훨씬 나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십팔 절이죠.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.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. 지나간 일은 잊어버려라. 더 이상 생각하지 말라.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? 지금 그들은 나라가 망했고 포로로 끌려가 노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처럼 비참해진 것은 바로 나 때문입니다. 잘못된 과거 때문이지요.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자기 비난입니다. 그런데 어려운 시기 자신을 비난만 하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울 수 없습니다. 스스로 무너지기 때문이지요. 그러므로 하나님은 과거에 머물러 있는 시선을 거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십구 절입니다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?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.
과거에 머물렀던 시선을 미래, 즉 하나님이 하실 새로운 일들로 옮기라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이 말씀합니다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그 새 일은 우리의 상상 이상입니다. 하나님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일만 봐도 놀랍습니다. 그분은 광야에 길을 내셨습니다. 사막에서 생수를 먹게 하셨습니다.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요. 이십 절입니다. 장차들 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. 이리와 타조, 이것들은 짐승들입니다. 그들이 하나님을 존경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? 시적 표현이죠. 하나님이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물길을 만드시니 짐승들조차도 그 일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뜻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생각엔 오늘 내 문제가 해결되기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쉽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. 그분을 향한 시선을 그러므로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 그분이 하신 일, 그 일에 관심하며 살아야 합니다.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 한 우리의 삶의 소망은 끊어지지 않습니다. 오늘 하루도 소망찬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합니다. 과거의 실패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요. 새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요. 함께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. 늘 우리는 과거에 실패했던 것들을 마음에 담고 살며 그것으로 나를 비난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주님이 이제는 시선을 옮기라고, 과거에 실패했던 삶에서 새롭게 이루실 하나님의 미래를 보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제는 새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소망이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오늘이 그날이 되게 하옵소서.